안녕하세요, 대리입니다. 음, 간만에 영상을 올리네요. 어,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음, 사람이 좀 지쳐서 좀 그렇다는 핑계를 대보면서, 네, 오늘 피드백은 호라님입니다. 먼저 다글다글 작은 토끼 요정이라는 제목을 주셨어요. 또요, 토, 토끼, 토끼 요정, 토끼 요정에서 또요네요. 음, 네, 괜찮아요. 이런 거는 잘 지으신 것 같고요. 음, 작가명 호라입니다. 호라입니다까지가 작가명인가요? 호라? 호라가 아니 호라 있나요? 음, 아무튼 다글다글 귀여운 작은 토끼 요정 컨셉이네요. 그죠? 음, 다글다글 귀엽다 해서 잘 느껴져요. 뭐 어떤 거를 어필하는지 이렇게 잘 느껴져서 일단 설명을 잘 적으신 것 같아요. 어, 힐링하는 컨셉이네요. 자, 볼게요. 캐릭터들이 이제 보니까 셋 이상 하나도 있네요. 음, 그래도 대부분은, 어, 셋 이상 하나 있는 것도 있지만 둘 있는 것도 가끔 있지만 뭐 셋 이상이 대부분이다. 음, 일단 다글다글이니까, 어, 세 개 이상을 유지해 보는 것도 음, 추천드립니다. 혼, 하나가 아니라 이것도, 어, 세 마리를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. 여기도 두 마리 말고 세 마리. 여기도 와도 이제 좀 줄여서 이렇게 줄여가지고 세 마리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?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. 어, 그래서 좀 다글다글 이제 그런 식으로 통일성을 좀 가져가면 좋겠다. 그리고 표현이 되게, 어, 정성스럽죠? 네, 표현이 되게 정성스러워서 음, 느낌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고, 어, 여기서 이제 피드백을 저 어떻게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이제 캐릭터 외모, 음, 얼평, 네, 캐릭터는 해도 돼요. 얼평을 보면, 어, 좀 확대해서 좀 나온 샷이 이거 같아요. 이건 좀 귀엽게 나왔어요, 그래도. 근데, 어, 다른 애들 보면은 얘가 좀 이제 일반적인 것 같은데, 지금 눈이나 이런 걸 보면, 음, 뭐라 해야 되지? 어, 너무 멀다고 해야 되나? 어, 뭐라고 해야 돼? 검은색이 너무 많이 보여서, 동공이 너무 많이 보여서 그런 음, 좀 성, 표정이 뭔지 모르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의중을 알 수 없는 눈빛, 이런 느낌이 좀 저는 들어요. 그리고 이런 거 좀 무서워. 그래서 조금 약간 그 있잖아, 흑화되면은 그 동공이 꽉 차가지고 괴물 표현할 때 알죠? 그런 느낌을 약간은 주는 것 같아서 좀 눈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은 확실하게 좀 반짝이를 넣거나 이렇게 해서 외모적으로 눈을 다듬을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몸적으로 봤을 때 좋긴 한데 이 캐릭터가 되게 귀 같은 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반듯하다는 느낌을 되게 주고 있거든요. 그에 반해서 몸은 조금 찌그러진 느낌을 주기 때문에 요거 이제 외모 형태적으로 좀 통일시켰으면 좋겠다. 얼굴이 굉장히 동그라니까 몸도 더 동글동글하게 좀 다듬거나 아니면 귀를 조금 음 뭐랄까 비대칭으로 가져간다거나 한쪽이 크고 한쪽이 작고 약간은 이렇게 겹친다거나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, 이거 귀는 이제 굉장히 정해진 틀에서 딱 그 딱딱한 느낌을 주는데 반해서 얼굴은 몸은 좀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이게 약간 형태감에 있어서 통일감이 떨어지지 않나. 어, 표현은 저보다 잘하셔가지고 제가 뭐라고 이렇게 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표현해라 저렇게 표현력은 충분 너무 좋으시니까 그런 외모적인 거나 형태감 이런 걸 좀 해보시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글다글한 느낌에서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작은 것보다 이 글자가 요즘에는 이렇게 글자 자체에 힘을 좀 많이 주고 글자의 색깔을 놓는다거나 음, 그런 거 있잖아요. 음, 글자티콘의 느낌을 좀 가져가면서 동시에 얘네가 좀 더 줄어드는 역할, 그래서 글자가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글자는 텍스트가 마치 설명해 주는 듯한 느낌으로 조금밖에 들어가 있는데, 어, 힐링 타임을 가운데 쓰거나 굉장히 글씨를 크게 가져가고 중간중간에 이 다그리들을 얼굴만 넣는다거나 하는 느낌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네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뭐 워낙에 표현 자체나 이런 거 되게 공을 많이 들이셔가지고 어, 충분히 어, 뭔가 상품성이 거기서 오는데 약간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업데이트해서 디벨롭해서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게 제 피드백입니다. 어, 여러분도 이제 하나하나 보시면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드실 건데, 네. 네, 여기까지 피드백을 해보고, 네, 다음에 또 다른 분 피드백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호라님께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짧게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